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병원은 맞는 것 같은데.
네.
병원 같죠, 그죠?
커튼이랑 이런 게.
근데 마이크가 왜 있죠?
그쵸?
저거 그냥
조명 아니야?
아, 조명이에요?
저거 뭐 저런 거 뭐
전등 같은데.
뭐지?
그런 거, 적외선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치료하는 거?
치료기구.
적외선 치료기.
자, 지금 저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한방병.
한방병원, 적외선
네.
적외선 치료제 맞네.
램프네.
자, 한방병원의 모습입니다. 아, 근데 잘 보세요. 환자복을 입은 여성이 들어왔죠. 그리고 저쪽에서 간호사 한 분이 나왔고 옆에 웬 남자가 또 한 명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 남자는 환자복을 입은 사람의 남편이에요. 근데 이제 병실 쪽으로 가는데 환자분은 이 간호사분이랑 굉장히 친분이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왜 아내가 병실로 안 들어가고 남편이 들어갔을까요?
응?
그리고 문을 친절히 닫아주고 유유히 아내는 떠납니다.
응?
뭐지?
응?
네, 간호사분이 배꼽 인사를 해요.
응?
자, 치료실에서 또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다른 여성분.
뭐지?
간호사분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야기를 또 나눕니다. 그리고 한 명 더 오죠. 이분은 지금 아까 소파 위에 있었던 분의 어머니세요. 예, 그러더니 예, 어머니가 일로 가면 돼 하면서 들어갑니다.
또 그쪽으로 가네?
자, 이 병원에서는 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게 지금 전부 다 환자의 보호자분들이
네.
네.
그죠? 다른 어떤 호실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저거 교통사고 위장 그런 거 아니에요? 그 고무줄 나이롱 환자
그런 건가?
나이롱 환자.
예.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제가 봤을 때 간호사분이 좀 안 좋은 행위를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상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 짜고 하는 겁니다.
어?
왜 이렇게 무슨 말?
어떡해?
이 사건은 대형 한방병원과 환자 가족들이 함께 보험 사기를 친 건데요. 서류상 진료는 실손보험에 가입한 가족 일원이 진료를 받고 피부 미용, 시술 등은 다른 가족이 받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병원 차원에서 허위로 진료 기록을 발급해서 병원과 환자들이 함께 보험금을 챙긴 사건입니다.
아이고 참.
야, 참 기가 막히다 정말.
병원도 아니고.
자, 의료진과 환자가 나눈 대화 한번 보실까요? 또 500 쓰면 50 돌려주고. 어머, 진짜? 50 와용.
야, 이게 뭐야?
예. 병원에서 500을 쓰면 50을 돌려준대요. 예.
정말 기업형이고 조직적이에요.
별의별 들이 다 있네.
그래서 여기에 가담한 사람만 100명이 넘어요.
그래서 편취한 보험금만 10억 원이 넘습니다.
와.
와, 세상에.
야, 이건 뭐.
예.
야.
예.
저 어떻게 짜고 하지?
규모가 너무 큰데요. 근데 10억이면은 너무, 너무
와.
10억이면은
큰데요.
그러니까요. 스케일이 엄청나죠.
근데 이 병원은요, 병원장이 한의사 출신이에요. 그런데 이제 도수 치료라든지 양방에서 해야 될 것들이 많은 이제 그 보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허위 진료 기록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치매를 앓고 있는 70대 양방 전문의를 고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환자들을 소개받기 위해서 브로커까지 또 두고 있었고요.
와.
그래서 의료진들의 권유에 가족들이 현혹이 돼서 함께 여기에 이제 합류를 해서 보험 사기를 조직적으로 함께 쳤던 것이죠.
게다가 이 병원에서는요, 약 10% 정도는 환자가 돈을 내는 그 금액을 대신 현금으로 돌려주기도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문자에 나왔죠. 500만 원을 쓰면 10%인 50%를 돌려주는 거죠, 현금으로.
리베이트.
예.
리베이트가. 예.
아.
그리고 이제 피부 미용 시술, 그리고 공진단이나 경옥고 같은 고가의 보약으로 주기도 했습니다. 아, 공진단 이런 거 저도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진짜 비싸요.
아, 진짜.
비싸죠.
그리고 일반 환자랑 구분하기 위해서요, 차트상에 색깔을 다르게 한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보험 사기 환자하고 일반 환자를 구분을 해가지고 관리를 해왔다고 합니다.
아. 예.
아름아름 가족 끌어들이고 뭐 아름아름 지인 친구 이렇게 해서 끌어들인
네.
그렇죠. 너무 많이 알려주면 또 안 되니까요.
거군요. 네네. 근데 결국 알려지네요, 이렇게.
예.
어떻게 하다가 걸린 거예요?
예, 최근 들어서 의료 관련 범죄가 증가하고 있어가지고 집중 단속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당 그 한방병원의 경우에는 개원부터 보험금 흐름이 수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수사가 시작됐고요. 결국 보험 사기를 염두에 두고 개업했다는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아, 시작부터 그걸 하려고 만든 거예요?
시작부터 와.
예.
어머나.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저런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총 1년 반 동안
와.
원장을 포함해서 병원 직원들이 같이 공모를 해가지고요, 이런 10억 원 정도를 편취를 했습니다.
1년 동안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거 작정하고 무슨 뭐 진짜,
10억이면 너무 큰,
음.
예, 무슨 왜 뭐 공들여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네.
예.
와.
근데 어쨌든 의사 작정하고 보험 사기를 치려고 한 건데 그럼 의사로서 자격 박탈이 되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의사도 아니지, 병원도 아니지, 저기는 간호사도 아니고.
네, 네. 의사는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그러니까 이 병원이 주도한 보험 사기에 대해서는요, 병원장과 직원의 재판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 이번 사건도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병원장의 의사 면허가 취소될 확률이 높죠. 지금 저 정도의 범죄면 뭐 금고 이상의 범죄 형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이고.